기독교가 품위 있는 종교인데 어느 순간부턴가 품위가 없어요. 이게 무슨 조금 죄송한 얘기지만 천박한 느낌도 들기도 해요. 근데 사도 바울 뭐라고 오늘 말씀하세요? 모든 것을 품위 있게 해라. 모든 것을 질서 있게 하라. 여기에 영향을 미친 게 저는 성령 운동도 하나의 영향을 미쳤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자주 말씀드린 것처럼 기도원 사역을 저는 11년을 했어요. 사역을 11년 했고요. 기도원은 20년 넘게 다녔어요. 그리고 그 기도원은 은사 집회하는 기도원이었고 신유은사, 방언 뭐 이런 은사 집회하는 기도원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은사 이런 걸 지금 비판하거나 비난하려는 의도가 전혀 없다는 걸 전제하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지금 밑밥을 까는 겁니다. 저도 그런 사역을 했던 사람이고 오랜 동안 제 신앙의 배경에는 은사 운동의 일부에 속해 있었어요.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서 아, 우리 은사 운동이 이런 면에서 좀 문제가 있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된 거죠. 고린도 교회는 다양한 영적 은사로 충만한 공동체였습니다. 여러분, 고린도 교회에 대해서 쭉 설교를 하다 보면 아유, 이 사람들 아주 말종이었구만 이렇게 생각하는데 아니에요. 고린도 교회는 우리보다도 훨씬 더 풍성한 은혜가 있었어요. 대표적인 이야기가 26절에 나오는데 우리 함께 읽고 시작합시다. 시작. 그런즉 형제들아, 너희가 모일 때
어찌할까? 각각 찬송시도 있으며 가르치는 말씀도 있으며 계시도 있으며 방언도 있으며 통역함도 있나니 모든 것을 덕을 세우기 위하여 하라.
고린도 교회에는 어떤 은사가 있었다고요? 찬송시도 있고요. 가르치는 말씀도 있고요. 계시도 있었고요. 방언도 있었고 통역도 있었어요. 한마디로 성령께서 풍성하게 역사하시는 교회가 고린도 교회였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하고 비교했을 때 고린도 교회가 좀 미안한 얘기지만 좀 수준이 더 높은 교회예요. 여러분. 항상 이제 고린도서를 설교하다 보면 자꾸 이렇게 폄하되는데 사실 고린도 교회는 은사라는 관점에서 봤을 때 매우 풍성한 은사를 누렸던 교회입니다. 그런데 이 풍성한 은사들이 교회의 덕을 세우지는 못했다는 것이 가슴 아픈 일입니다. 오히려 혼란을 야기하는 것이 그들의 은사였다고 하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이러한 상황을 향해서 분명한 원칙을 제시합니다. 그것이 방금 읽었던 26절인데요. 26절 마지막에 어떻게 마무리합니까? 모든 것을 덕을 세우기 위하여 하라.
덕을 세우다에서 세우다는 오이코도멘이라고 해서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어요. 뭐라고요? 건축하는 거다. 집을 세우는 거다. 건물을 세우는 거다라고 지금 설명을 드렸었죠. 은사는 개인적인 영적인 과실을 위한 것이 아니에요. 은사를 주신 이유가 뭐예요? 나 은사 이렇게 안 해. 나 이렇게 잘났어. 그러려고 주시는 것이 아니라 뭐다? 궁극적인 목적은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에 덕을 세우는 거예요. 고린도 교회가 은사를 가지고 그렇게 했다고 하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공동체를 세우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허물어뜨리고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건축 현장에서 각 자재가 제자리에 놓여지고 쌓여야 건물이 쌓여가잖아요. 근데 제 멋대로 그것을 놓여지고 쌓이면 그게 건물이 될 수가 없는 거죠. 우리 은사도 공동체 전체를 세우는 방향으로 사용되어야 한다고 사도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사를 주신 목적을 분명히 인식해야 합니다. 여러분, 어떤 은사 있으세요? 물론 이 설교를 지금 3주째 하고 있는데 제 마음속에 부담이 있어요. 아이고, 은사 뭐 똑같은 소리 뭘 이렇게 3주째 떠드나. 왜냐면 자신이 은사에 대해서 생각하지 않으니까. 여러분, 우리 모두는 은사를 가지고 있어요. 근데 보세요. 그 은사가 방금 얘기한 것처럼 공동체를 세우는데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느냐는 거예요. 저마다 달란트가 있는데 공동체를 세우는데, 아이, 목사님 출석 이 정도 해줬으면 된 거지 뭘 더 뭘 요구합니까? 지금 제가 그걸 요구하는 게 아니에요. 무슨 봉사하라 이 얘기가 아니에요. 우리에게 각자 은사가 있는데 도대체 그 은사는 오늘 말씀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덕을 세우기 위하여 도대체 어떻게 쓰이고 있는가라고 말하는 거죠. 은사를 공동체를 위해서 쓰는데 관심을 두지 않고 개인적인 영성에만 집중한다면 공동체의 질서뿐만 아니라 개인의 영성도 무너지게 된다는 거예요. 제가 자주 말씀드렸죠. 방언 받겠다고 통역 받겠다고 기도원 다니기 시작했다니까요. 그리고 신유 은사도 받고 싶었고 예언의 은사도 받고 싶었고, 이 은사를 제대로 사용하지 않으면요, 그것은 공동체도 무너지고요, 개인의 영성도 무너져요. 우리 한국교회 영성운동의 문제가 뭔지 아세요? 은사를 추구해요. 근데 그 은사를 받았어. 뭐 심지어는 신유의 은사도 받았어. 근데 문제는 뭐라고 해서 사도 바울이 그 은사를 어디에다 써라? 덕을 세우는 데 쓰라는 거예요. 공동체를 위해서 쓰지 않으면 뭐다? 공동체에 오히려 해가 되고 뿐만 아니라 개인 영성도 무너지고 만다는 거예요. 그래서 은사자들이 무너지는 거 여러분들 많이 안 보셨어요? 세대가 좀 달라서 그런가? 저희 세대 때는요, 정말 유명했던 은사자들이요, 엄청나게 다 무너져요. 왜 그래요? 공동체, 교회에 덕을 세우기 위한 게 아니라 자신을 드러내는 도구로 사용했을 때 그건 무너져요.
여러분, 우리는 은사를 받을 수 있어요. 성령의 은사를 받을 수 있어요. 근데 그 은사를 주시는 이유가 뭐다? 공동체의 덕을 세우기 위한 건데 그렇게 사용하지 않으면 어떻게 된다? 그건 소멸이에요. 소용없는 거예요. 아, 내가 왕년에는, 저 예전에 어른들이 그랬거든요. 왕년에 내가 방언을 했고 왕년에 무슨 은사가 있었고, 그거 지금 없다는 말은 뭐예요? 그들이 은사를 잘못 사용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교회가 더 혼란스럽고 질서가 없었던 것도 있었다고 하는 거예요. 교회 공동체는 일종의 심포니 오케스트라 같은 거예요. 여러분, 심포니 오케스트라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제일 중요한 건 자신의 포지션을 인식하고 자신을 드러내지 않으려고 절제하는 거예요. 왜? 나는 트럼펫이야. 나 다 필요 없어. 처음부터 그냥 빵빵 이러고 있고. 어? 팀파니는 어떻게 해? 야, 내가 왜 마지막에만 쳐야 되는데? 나 처음부터 쿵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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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있고. 그러면 그게 음악입니까? 소음입니까? 우리 교회가 은사를 그렇게 소음으로 무질서하게 쓰고 있다는 거예요. 품위 없이 쓰고 있다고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오늘 똑같은 이야기를 하는 것 같지만 오늘 은사에 대해서 은사는 어떻게 써야 하는가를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중요해요. 27절부터 29절 함께 읽읍시다. 시작. 만일 누가 방언으로 말하거든 두 사람이나 많아야 세 사람이 차례를 따라하고 한 사람이 통역할 것이요.
만일 통역하는 자가 없으면 교회에서는 잠잠하고 자기와 하나님께 말할 것이요. 예언하는 자는 둘이나 셋이나 말하고 다른 이들은 분별할 것이요.
아멘. 방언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두 사람이나 많아야 세 사람이 차례를 따라 말하고 한 사람이 통역할 것이요. 사도 바울이 방언 굉장히 조심스럽게 다루고 있잖아요. 그러면 뭐라고 그랬어요? 방언하지 말고 뭐 했으면 좋겠다고 했어요? 예언하라고 했잖아요. 그럼 예언은 어떤가? 예언 보십시오. 29절. 둘이나 셋이 말하고 다른 이들은 분별할 것이라. 방언이 됐든 예언이 됐든 뭐가 필요하다? 차례가 필요해요. 질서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이 이야기하는 이유 여러분 혹시 예상하실 수 있겠어요? 왜 차례대로 해라 했을까요? 당시 고린도 교회에서는 심각한 문제가 있었다는 걸 암시하는 거예요. 여러 사람이 동시에 방언해요. 그리고 서로 먼저 예언하려고 떠들어대요. 통역이 없이 방언만 난무하고 서로 예언하겠다고 떠들어댄다는 거예요. 이런 무질서는 교회를 세울 수가 없어요. 아무리 그것이 귀한 은사라고 하더라도 방언과 예언 얼마나 귀한 은사입니까? 그런데 교회를 세울 수가 없게 되는 겁니다. 오히려 외부 사람들이 봤을 땐 그걸 보고 뭐라고 한다? 미쳤다고 한다고 하는 거예요. 지금 고린도 교회가 그러고 있었어요. 여러분, 아무리 귀한 은사를 받았다고 할지라도 그 은사가 질서 있게 사용되지 않는다면 교회의 덕을 세울 수 없습니다.
예언의 경우도 분명히 사도 바울은 얘기해요. 예언하기를 바란다라고 말하면서도 다른 이들은 분별할 것이요 라고 돼 있어요. 이 이야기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고대의 초기 기독교 예배를 이해해야 됩니다. 그 당시에는 전문 설교자가 없었어요. 연구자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 우리 중에 앉아있는 사람 중에 한 명이 나와서 자신이 받은 은사대로, 자신이 받은 감동대로 여기서 예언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설교를 하는 거예요. 근데 반드시 뭘 지켜라? 차례, 순서를 지켜서 하는 거예요. 그리고 앉은 사람은 뭐 해야 된다고 돼 있어요? 다른 이들은 분별할 것이요. 여기서 분별하다라는 뜻은요, 주의 깊게 평가하다, 철저히 판단하다라는 의미입니다. 말하는 사람은 자신의 말이 영감을 받은 말이라고 주장합니다. 그렇더라도 교회는 그 예언이 정말로 하나님이 주신 말씀인지 주의 깊게 판단해야 한다고 하는 겁니다. 성령의 영감을 받았다고 말한 주장, 그것도 혹시 실수나 오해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걸 누가 검증해야 된다? 듣는 이가 검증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물론 현대교회는 목사가 원고를 만들어 와서 신학적인 모든 자료들을 조사한 다음에 문제가 되지 않을 정도로 검증해서 여러분들에게 전합니다. 그래서 과거처럼 그렇게 할 필요는 없지만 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에게 꼭 부탁하고 싶은 게 있어요. 뭐냐면 분별할 것이요. 할렐루야. 분별하세요. 아, 목사님 뭐 알아서 얘기하겠지. 아, 이렇게 듣지 말고 저 목사 저거 거짓말하는 거 아닌가? 분별하세요. 그거 안 하면 어떻게 돼요? 이단돼요. 예, 우리 모두가 이단에 빠질 가능성이 높아요. 뭘 안 하니까? 분별하지 않으니까. 물론 이 초대교회 당시만큼 예배 포맷이 다르기 때문에 안전성이 확보돼 있다 하더라도 여러분 꼭 분별하십시오. 그러기 위해서 매일 말씀의 삶 살라는 거예요. 매일 기도의 삶 살라는 거예요. 말씀과 기도가 내가 없는데 어떻게 분별합니까? 여러분, 말씀과 기도로 내가 안 살아내는데 어떻게 그것을 구별할 수 있겠어요? 참 안타까운 건 뭔지 아세요? 한국 교회는 성도들이 길들여져 있어요. 어떤 거에? 재밌는 설교에, 맛있는 설교에, 듣기 좋은 설교에 길들여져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말씀 보세요, 기도하세요 그러면요 불편해요. 여러분 생각하는 게 편해요? 생각 안 하는 게 편해요? 고민하는 게 편해요? 안 하는 게 편해요? 안 하는 게 편하죠. 그러니까 설교도 그렇게 해달라는 거예요. 생각 안 하게, 고민 안 하게.
그래서 어떻게 돼요? 여러분, 한국 교인들은요, 이 앞에 지도자가 한 끈만 딱 꺾이면 이단 돼 버려요. 이단 돼도요, 그냥 다 따라갈 수 있어요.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똑같은 말을 하는 거예요. 뭐 하라? 분별하라. 근데 분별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애써야 돼요. 내가 말씀 봐야 돼요. 내가 기도해야 돼요. 내가 연구해야 돼요. 아이, 그런 거라고 목사님 월급 주는데 뭘 자꾸 그런 것까지 나 시킵니까? 아니요. 말세 지말이 오면 우리 어떻게 될 줄 아세요? 우리 못 모일 거예요. 그때는 어떻게 하시게요? 가정에서 숨어서 지하에서 예배 드려야 되는데 그때는 어떻게 하시게요? 여러분 분별할 수 있어야 돼요. 훈련 받아야 돼요. 여러분 꼭 그렇게 분별의 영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축복합니다. 30절 보면 만일 곁에 앉아있는 다른 이에게 계시가 있으면 먼저 하던 자는 잠잠할지니라. 이것도 똑같아요. 앞에서 계시를 막 말씀하는데 이거 아닌 것 같아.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그 다음 사람이 손을 들고 그 계시에 대해서 얘기해야 돼요. 그럼 앞에 사람은 어떻게 해야 돼요? 인정하고 또 들어봐야 되죠. 여기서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절제라는 거예요. 제가 성령 운동의 가장 큰 문제가 뭔지 아세요? 절제가 없다는 거예요. 제가 어렸을 때는 부흥회 교회에서 많이 했거든요. 부흥회 할 때 어떤 분이 방언 기도를 막 시작하게 해요. 막 시작해. 그럼 어떻게 해요? 부흥사가 가만 내버려둬. 왜? 성령이 지금 임했기 때문에 그건 건들면 안 된다는 거야. 근데 사도 바울의 이야기는 어떻게 얘기한 줄 아세요? 앞에서 얘기하다가 다른 이의 계시가 있으면 어떻게 해요? 먼저 하던 사람은 잠잠해라. 이게 무슨 말인 줄 아세요? 여러분 성령 받았다고 해가지고 무절제해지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이거 굉장히 많이 착각합니다. 32절 보면요. 예언하는 자들의 영은 예언하는 자들에게 뭘 받는다? 제재를 받는다. 이게 한국 교회를 많이 혼탁하게 했어요. 그러니까 영을 받았다 해가지고 막 그냥 다다다다다 방언하고 그러면 또 그걸 또 구경하고 있어. 왜? 저 사람이 지금 성령이 내렸는데 내가 막으면 안 돼. 아니에요. 예언하는 사람은 예언하는 사람에게 제재를 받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천지 창조할 때 땅이 공허했어요. 혼돈했어요. 질서가 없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질서를 부여하시죠. 뭐라고 해요? 빛이 있으라 하시며 빛이 있었고, 아니 물이 경계가 드러나고 묻이 생기고 이게 다 뭐예요? 질서예요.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세요. 근데 성령의 역사, 은사의 임하심도 질서가 없다면 그게 하나님의 역사일까요? 그럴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33절 읽어보십시오. 시작. 하나님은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시요 오직 화평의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무질서라는 말은 혼란, 폭동, 반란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성품은 혼돈이 아니잖아요. 반란이 아니잖아요. 폭동이 아니잖아요. 근데 마치 성령의 은사는 뭘로 받아들인다? 막 그렇게 혼란한 것이 마치 성령의 역사인 것처럼 받아들이는 거예요. 이게 왜 그러냐면 고대 이 그리스 로마 지역에는요, 이교 신전에서 하던 제사가 이런 식이었어요. 그 고대 저기 로마까지 안 가도 여러분 우리 그 굿하는 거 보십시오. 굿할 때 어떻게 돼요? 황홀경에 빠지잖아요. 그 통제하면 돼요, 안 돼요? 통제 못 해요. 통제할 수 없어요. 작두 타는 사람 어떻게 통제해? 맞죠? 근데 이런 것들이 어디에 들어와 있다? 기독교에 들어와 있는 거예요. 그렇게 들어와 버리니까 어떻게 돼? 막 방언을 하고 막 그냥 막 난리를 부려도 뭐예요? 그게 성령의 역사니까 손대면 안 된다라고 말하는데 사도 바울은 뭐라고 얘기한다고요? 하나님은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야. 화평의 하나님이야. 라고 강력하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어떤 신의 성품이 있다고 한다면 그 성품은요, 그 신에게 드리는 예배의 성격을 정의해요. 맞죠? 그러니까 어둠의 신은 어떨까요? 그 예배가 어둡고 혼탁하겠죠. 근데 하나님은 어떤 영이시라고요? 질서의 하나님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는 어때요? 질서 있어요. 그래서 구약의 모든 예배는요, 순서가 있고 매뉴얼이 철저해요. 이교신전에 드리는 예배는요, 매뉴얼이 없어요. 여러분 굿하는데 매뉴얼이 있어요? 어떨 땐 이 순서가 여기 왔다가 저기 갔다가 어떨 때는 뭐 1시간 했다가 어떨 때는 3일도 해요. 굿하는 거 안 보셨구나. 3일도 해 그냥. 그분이 내리셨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는 거야. 근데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에요? 아니, 절대 그렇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화평의 하나님이시다. 예배 가운데 질서와 평화의 하나님을 드러내려면 예배자들도 절제와 예의를 갖출 수 있어야 합니다. 여기서 절제라고 하는 건요, 오해하지 마세요. 단순히 자신을 억누르는 게 아니에요. 여기서 절제라는 게 뭐냐면, 아예 하지 말아야지, 하지 말아야지, 이게 절제가 아니라 다른 사람의 유익과 공동체의 덕을 세우기 위한 표현이에요. 다시 말해서 질서라는 건 일종의 사랑의 표현인 거예요. 개인의 유익보다 다른 사람의 유익을 위해서 스스로의 은사를 절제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근신하는 태도가 필요하다고 하는 것이죠. 근데 고린도 교인들은 예언의 은사 받은 사람들이 앞에 사람 예언이 끝나지도 않았는데 치고 들어오는 거야. 그래서 뭐 맞니 틀리느니 막 끼어들고, 사도 바울은 이런 행위를 멈추라고 하는 거예요. 그거는 이교 신전에서는 할 일이지 하나님을 믿는 예배에서는 그럴 수 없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무례한 태도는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반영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사, 그것은 뭐예요? 그것을 작동하는 기본적인 원리는 사랑이라고 했어요. 그 사랑은 뭐예요? 이웃에 대한 사랑, 하나님에 대한 사랑으로 이어진다고 하는 것이죠. 사랑은 무례히 행치 않는다고 우리 배웠습니다. 만약 은사자가 무례한 태도로 은사를 행한다면 그것은 사랑의 도구가 아니라 상처를 입히는 도구가 될 뿐입니다.
많은 능력이 있다고 해서 다른 사람을 함부로 판단하는 것, 지적한다는 것, 그것도 무례한 것이죠. 오히려 겸손함과 온유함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관용과 친절을 베푼다면 평화 가운데 온전한 연합을 만드는 은사자가 될 수 있다고 하는 것이죠. 34절에서 35절입니다. 시작.
여자는 교회에서 잠잠하라. 그들에게는 말하는 것을 허락함이 없나니 율법에 이른 것 같이 오직 복종할 것이요 만일 무엇을 배우려거든 집에서 자기 남편에게 물을지니 여자가 교회에서 말하는 것은 부끄러운 것이라.
여러분 어떻게 동의하세요? 여자는 교회에서 잠잠하라. 어디 여자가 교회에서 말을 해? 응? 뭘 배우려거든 어디 가서 물어? 남편한테 가서 물어. 아, 남편이 없어서? 그럼 떠들어. <laughs> 제가 이거 지금 설교를 할까 말까, 왜냐면 이 분량만 너무 길어가지고 그런 거예요. 뭐 어려워서가 아니라 간단하게 말하면 사도 바울의 기록이 아니라고 봐요, 학자들은. 왜냐면 초기 사본에는 이게 없거나 아니면 저 뒤에 각주같이 붙어 있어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그리고 사도 바울이 앞에까지 그 여자가 공적인 자리에서 예언하고 하는 걸 바로 앞에도 긍정하거든요. 근데 여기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 다음에 요것만 좀 더 설명할게요. 무엇을 배우려거든 집에 가서 남편에게 물을지니, 이게 뭐냐면 예언을 막 하는데 여자들이 어떻게 했냐면 이 고린도 교회에서 자꾸 손을 들고 딴지를 거는 거야. 자꾸 묻는 거야. 예배 흐름이라는 게 있는데, 그죠? 그건 나쁜 건 아닌데 그게 예배를 방해하니까 고린도 교회에서 자꾸 예배를 방해하니까 사도 바울이 뭐라고 한 거예요? 야, 그 질문은 어디 가서 해? <laughs> 집에 가서 남편하고 얘기해. 그건 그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결코 여러분 여성 비하 발언이 아닌데 이거 참 안타까워서 그냥 넘어갑니다. 예. 36절에서 38절 함께 읽어주십시오. 시작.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로부터 난 것이냐 또는 너희에게만 임한 것이냐. 만일 누구든지 자기를 선지자나 혹은 신령한 자로 생각하거든 내가 너희에게 편지하는 이 글이 주의 명령인 줄 알라. 만일 누구든지 알지 못하면 그는 알지 못한 자니라.
아멘. 바울이 답답한 마음을 지금 표현하고 있어요. 누구든지 자기를 선지자나 혹은 신령한 자로 생각하거든 내가 너희에게 편지한 이 글이 주의 명령인 줄 알라. 야, 네가 진짜 선지자고 네가 진짜 신령한 자라면 이 편지가 하나님의 명령이라는 걸 분별할 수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고린도 교회는 뭐라고 했다고? 자기가 신령한 자야. 난 영적으로 충만해. 나 은사 받았어. 우리 시대 때 그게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은사자들은 이런 좀 독단, 이런 좀 교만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정작 하나님의 영으로 쓴 사도 바울의 편지는 뭐라고 그래? 무시하는 거예요.
야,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내가 하나님께 영을 받았어. 내가 은사를 받았어. 오죽 답답했으면 너희에게 편지하는 이 글이 주의 명령인 줄 알라. 야, 이 안에 지금 하나님의 진리가 들어있는데 어떻게 이건 아니고 니들이 떠드는 게 진리라고 하는 거야. 여러분, 제가 왜 자꾸 말씀 말씀하는 줄 아세요? 왜 자꾸 기도 기도하는 줄 아세요? 말씀이 없는 사람은요, 분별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요, 왜곡돼요. 혹시 은사라도 받아봐. 말씀 없는 사람이 은사 받으면 어떻게 되는 줄 알아요? 그 받은 은사가 전부인 줄 알아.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판단하는 것 중에 말씀에 근거한 거면요, 저는 무조건 인정해요. 근데 가만히 자기 혼자 망상에 빠지는 거 있잖아요. 아, 이 목사님이 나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은데? 아, 우리 교인들 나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은데? 그랬어. 그래가지고 어떻게? 막 스토리를 써, 소설을 써. 그래가지고 그 소설을 갖다가 또 널리 또 전파해. 그것이 말씀에 근거한 거라면 오케이. 근데 고쳐야죠. 아, 그건 제가 잘못한 겁니다. 인정해야죠. 근데 그것이 상상에 근거한 거라면, 소설이라면 어떨까요? 교회가 왜 깨져요? 그 소설 때문에 깨져요. 여러분 혹시 가운데 말씀 때문에 깨지는 교회 보셨어요? 하나도 없어요. 은사라고 하는 거, 하나님의 주신 달란트라고 하는 건 뭐 하는 거예요? 공동체를 세우기 위한 건데 그렇지 못하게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이 36절 보십시오. 너희로부터 난 것이냐 또는 너희에게만 임한 것이냐. 꼭 지만 다 은사 받은 거야. 다 지 말씀이 자기한테만 임한 거야. 심지어는 사도 바울도 필요 없어. 소용없어. 우리만 옳고 나머지 사람들은 다 잘못됐다. 그렇게 착각하게 된다는 거예요. 이게 성령운동, 은사운동의 한계라고 하는 것이죠. 바울은 이 긴 논의를 간결하게 요약합니다. 39절에서 40절 읽읍시다. 시작. 그런즉 내 형제들아, 예언하기를 사모하며.
그런즉 내 형제들아, 예언하기를 사모하며 방언 말하기를 금하지 말라. 모든 것을 품위 있게 하고 질서 있게 하라.
첫 번째는 예언하기를 사모하라. 무슨 말이에요? 공동체를 세울 수 있는 말씀을 열망하라는 거예요. 아, 내가 말씀 잘 전해야지. 막 멋들어져서 와, 집사님 말씀 진짜 잘 전하시네. 이게 목적이 아니라, 목사도 마찬가지예요. 와, 문 목사 설교 잘한다. 막 유튜브 막 조회수 늘어나고 막, 그게 목적이 아니라 그 말씀이 공동체를 세울 수 있는 그런 말씀을 열망하라. 두 번째 뭐예요? 방언 말하기를 금하지 말라. 사도 바울은 지금 방언하지 말라는 얘기 아니라고 했어요. 적절하게 사용할 수 있다면 방언하라는 거예요. 세 번째는 모든 것을 뭐 있게 해라? 품위 있게 해라. 맨 처음에 말씀드렸죠. 한국 개신교가, 기독교가 어느 날부터 품위를 잃어버렸어요. 그래가지고 개신교 생각하면 막 어디 싸움박질하고 막 투쟁하고 막 이런 걸로만 비춰져요. 근데 사도 바울은 뭐라고 그래요?
모든 것을 품위 있게 하라. 여기서 품위 있게 하라는 헬라어는 유스케모노스라고 하는데요. 잘 어울리는 모양, 좋은 외형을 의미합니다. 이게 뭡니까? 잘 어울리는 모양, 좋은 외형. 품위가 그런 거잖아요. 여러분 왜 저는 패션을 잘 모르지만 머리끝에서 발끝까지가 뭐가 잘 맞아야 품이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품위라고 하는 게 뭐예요? 결국은 잘 어울리는 모양이에요. 좋은 외형을 말하는 거예요. 은사를 사용할 때 어떻게 해라? 품위 있게 사용해라. 나 잘났네 해가지고 막 그것 막 드러내려고 하지 말고 품위 있게 해라. 네 번째는 뭐라고 합니까? 모든 것을 질서 있게 하라. 배열하다, 정리하다 이 뜻이잖아요. 질서가. 자기 자신의 역할을 질서 있게 제대로 수행하라. 지난 시간 사도 바울은 어린아이가 되지 말고 어른이 되라고 했습니다. 어린아이 같은 신앙은 받은 은사를 자신을 드러내기 위해 쓰죠. 그러니까 품위 있게 하는 것, 잘 배열이 돼 있고 뭐가 착착착 맞아야 되는데 어떻게 해요? 어린아이들은 그런 거 없어. 내가 지금 저기 해바라기 핀이 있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딴 거 다 필요 없어. 옷이고 뭐고 뭐 어울리고 안 어울리고 다 필요 없어. 나 해바라기 핀 해야 돼. 그런 거잖아요. 그건 어린아이라는 거예요. 그 은사 사용도 마찬가지예요. 나 혼자 드러나려고, 나만 그렇게 독보적으로 보이려고, 그리고 나만을 위해서 은사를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품위 있고 질서 있게 하라라고 말하는 겁니다. 어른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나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주변을 돌아보는 거죠. 그러니까 품이 있다는 말은 각양의 은사를 갖다가 잘 질서 있게 배치할 수 있는 게 그게 어른이라고 하는 것이죠. 어떻습니까? 나는 어른입니까? 어린이입니까? 혹시 나는 내가 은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공동체를 위해서 하나도 사용하지 않고 나만을 위해서 사용하고 있다면 나는 뭐다? 어린아이죠. 내 은사를 공동체를 위해 쓰고 있다면 그게 진짜 어른이라고, 성숙한 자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가장 적당한 은사를 주셨습니다. 이런 다양한 은사들이 조화를 이루고 공동체를 위해 적절하게 사용될 때, 품위 있고 질서 있게 사용될 때 교회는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은사를 바르게 사용하여 교회 공동체를 굳건히 세워나가야 할 어른다운 책임을 지고 있습니다. 자, 우리의 예배, 우리의 은사를 한번 돌아봅시다. 나의 은사가 공동체를 세우고 있습니까? 나의 은사 혼자 탁 숨기고 있지 않나요? 다른 사람들을 배려하고 절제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질서와 화평의 성품이 우리 은사를 통해서 반영되고 있습니까? 아무리 좋은 은사라 하더라도 품위가 없고 질서가 없는 것은 유익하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은사를 아름답게 사용하십시오. 내게 주신 은사를 아름답게 사용하십시오. 품위 있고 질서 있게 사용하십시오. 그렇게 공동체를 섬길 때 우리 교회가 세워지고 하나님께서 그 더 큰 은사와 더 큰 복으로 저와 여러분에게, 우리 공동체에게 임할 줄 믿습니다. 아멘. 그것이 하나님을 진짜 드러내는 예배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